안녕하세요. 빅매찬입니다. 다들 시즌 준비는 잘하고 있으시죠? 이제 정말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오늘은 짧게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급하게 녹화를 진행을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시즌 투 최종 업데이트 정리본이 올라왔습니다. 번역을 하고 영상 편집을 해서 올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없어서 고정 댓글에 업데이트 내용 주소를 따로 올려둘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PD2 런처 파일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이제 필터가 자동으로 적용, 업데이트가 되도록 업그레이드가 됐다는데 아직 제가 직접적으로 실험을 못 해봤지만 다시 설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기존 피디투는 삭제하실 필요가 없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두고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를 들어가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다운로드 받은 install 파일을 클릭, 그리고 바로 진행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쭉쭉 진행하시면 이제 설치가 다 끝납니다. 다 여기서 설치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던데요. 이제 브이쓰리나 알약 같은 백신 프로그램에서 install 파일을 제외하시거나 아니면 보안 그리고 백신 프로그램을 잠시 꺼두고 이제 install을 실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변경된 내용으로는 런처를 이제 실행해서 들어오면 옵션 아래에 이렇게 아이템 필터 부분이 생겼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필터를 누르고 닫기를 하시면 되거든요. 예를 들면 저는 크리자드 거를 쓸 거니까 크리자드에서 아이템 필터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하시면 여기 살짝 뭐가 뜹니다. 닫기를 누르시면 정상적으로 적용이 되는 거고요. 추천 필터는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크리자드 필터 그리고 울피 필터가 인기가 많습니다. 울피가 초반에 좋고 크리자드가 후반에 많이 사용을 한다고 이렇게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요번에 크리자드도 초반에 사용할 수 있게끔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놨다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들 서버 열리기 전에 이제 런처 다시 다운 받으시고 만만의 준비를 하셔서 조금 있다가 세 시에 같이 라이브 방송에서 달려보도록 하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들 사랑합니다.